사십 세 아들이 데이트 나갈 때마다 망원경으로 뒤를 쫓는 아버지. 육십오 세 이정환 씨는 매일 밤 망원경을 들고 아들을 미행했습니다. 사십 세 노총각 아들 민수가 데이트를 나가면 아버지는 어김없이 망원경으로 그 뒤를 쫓았습니다.
아버지, 제발 그만하세요. 이러니까 제가 결혼을 못하는 거예요.
아들은 절규했지만 아버지는 망원경을 놓지 못했습니다. 이웃들은 수군거렸습니다.
저 영감님 아들 인생 망치는 거 아니에요?
마흔 살 먹은 아들을 저렇게 쫓다니 정상이 아니야.
그런데 어느 날 아들의 데이트 상대인 수연이 아버지에게 직접 다가왔습니다.
아버님, 왜 망원경을 놓지 못하시나요?
아버지는 떨리는 목소리로 고백했습니다.
이십 년 전 내 실수로 아들이 사고 위험에 빠졌어요. 그때부터 아들 곁을 떠나면 큰일 날 것 같아서.
아버지는 분리 불안장애를 이십 년째 앓고 있었던 겁니다. 그런데 더욱 충격적인 진실이 밝혀졌습니다. 수연은 그날 사고 현장에서 아버지를 도와 아들을 구해냈던 소방관의 딸이었습니다.
아버지, 그날 제 아버지가 민수를 구했어요. 이젠 혼자가 아니에요.
수연이 아버지의 손을 잡았습니다. 아들 민수는 아버지의 이십 년 묵은 사랑과 고통을 이해하고 눈물을 흘렸습니다.
아버지, 사랑해요. 이제 망원경 내려놓으셔도 돼요.
세 사람은 서로를 끌어안고 한참을 울었습니다. 아버지의 망원경은 집착이 아니었습니다. 아들을 향한 이십 년 묵은 간절한 사랑이었습니다. 아버지가 감동적이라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